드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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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그에서 두 개씩 묶어서 빠른 템포의 곡을 연주할 때 보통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드그나 트그나 투구 해서 좀 빠르게 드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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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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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구 이런 식으로 빠른 연속되는 그런 8분음표나 16분음표, 32분음표 그런 음들을 이렇게 연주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보면 triple tonguing이라고 되어 있죠. 보통 악보를 보게 되면 3이라고 쓰여 있는 그런 악보를 보게 될 거예요. 세 개로 묶어져서 기록된 음표보다 더 빨리 8분 음표를 세 개로 묶어서 한 박자 동안 세 개의 음을 연주해야 되는 그런 경우를 보실 수 있을 텐데요. 그런 걸 셋 잇단 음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속도가 빠른 셋 잇단 음표를 연주할 때 보통 쓰이고요. 드그드 드그.